우리도 기도가 떨어지면요, 굉장히 배가 고파요. 점사가 잘 안 나간다든지 아니면 잘 안 보인다든지 그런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링거야, 그게 밥이고. 로드킬 했을 때 있잖아요. 왜 웃었어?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선생님들께서 되게 기도를 되게 많이 가시잖아요.
그렇죠.
이곳저곳 전국 팔도를 다 다니시고.
네네네.
특별히 그 기도를 이렇게 많이 가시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아, 있죠. 자, 우리는 배고프면 뭐 먹어요? 밥 먹죠. 저희는요, 밥이 뭐냐면요, 기도예요. 우리가 신의 원당에 이제 법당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죠? 신령님들이 이제 안착이 돼서 그쪽 법당이라는 곳에서 옥수물을 떠서 기도를 하는 법당의 기도가 있고요. 산천으로 나가서 아니면 물이 있는 용신으로 가서 용신기도, 그 다음에 산천기도, 그 다음에 우리가 빌었던 이렇게 100년 묵었고 300년 묵었고 이런 큰 당산 선왕이 있어요. 그런 선왕 기도가 있단 말이야. 그런 기도터에 가가지고 기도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천신만신이라 해서 허공기도가 있어요. 그냥 산에 앉아서, 물에 앉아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이유는요. 우리도 기도가 떨어지면요, 굉장히 배가 고파요. 그리고 영검이라 그러죠. 점사가 잘 안 나간다든지 아니면 잘 안 보인다든지, 쉽게 인간들이 다 알고 있는 거잖아. 모든 사람들이 보인 듯이 들린 듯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머리와 정신을 똑바로, 육체와 똑바로 깨끗이 만들기 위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가서 기도를 하는 거죠. 합장을 하고 기를 모아오는 거고, 명기를 받아오는 거고, 서기가 받아와야지 말끝마다 명확한 점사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기도와 이 법당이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법당만 기도를 맨날 해서 좋은 게 아니고요. 산천에 가서 맨날 기도한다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제 때가 되면 신령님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디 산천을 가거라, 어디 쪽으로 좀 돌자, 갔다 와서 명기를 좀 받아오자, 서기를 받아오자. 그렇게 정식적으로 똑바르게 기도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막연히 그냥 막 기도만 많이 다닌다 해서 1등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신령님들이 가는 걸음걸이를 잘 맞춰서 하라는 숙제 잘하고 <laughs> 가시면 됩니다.
그 기도는 1년에 보통 며칠 정도는 가시는 거예요?
아, 며칠 이렇게는 안 따지고요. 뭐 날을 잡아서 가요. 뭐 이번 주면 이번 주, 아니면 2박 3일이면 2박 3일. 그래서 저희가 왜 예약제를 받냐?
무당은요, 그만큼의 굿도 할 것이고요. 손님도 볼 것이고요. 그만큼의 기도가 돼야 되거든요. 내가 잠을 안 자더라도 하루라도 기도를 꼭 갔다 와야 돼요. 이게 끌려요. 자석처럼. 이게 끌린단 말이야. 안 가면 안 돼. 막 아프고 몸이 무거워지고 뭔가가 이상해. 그래서 명기서기 받으러 꼭 갔다 와야 나한테 링거야. 그게 밥이고. 그래서 깨끗한 산천, 그 다음에 깨끗한 용신 이런 데 가서 신애기들이 명기를 받아오는 거야. 영검을 받아오는 거고.
선생님, 기도를 가시게 되면은 이제 그 선생님들의 그런 연기서기만이 아니라 이제 뭐 신도분들, 손님분들의 그런 그 무사고탈도 같이.
그럼요. 무조건이에요. 주인공이 나잖아. 나부터 불을 밝힙니다. 이 제자부터 불을 먼저 밝힙니다. 그래서 무당의 기도가 먼저 끝나고 그 다음에 신도들의 초, 아니면 누군가가 진짜 이분이 빨리 뭔가를 해결하고 싶다. 계속 마음이 씌인다. 이분의 사주를 또 축원지를 들고 가서 또 빌죠. 초 한 자루라도 키고 그렇게라도 해서 빌어 온단 말이야. 몸이 아프신 분이 있거나 건강이 약하신 분들을 저희가 제일 먼저 빌어드리거든요. 장기간을 보고 이분을 빌어줘야 된다. 그럴 때는 법당에 초 한 자루라도 올리죠. 그래서 불을 밝히지. 그래서 신이 제자가 계속 빌죠. 그 사주팔자를 읊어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 들어갈 때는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기도가 들어갈 때 촛불을 켜고 기도가 끝나면 촛불을 끄고 그런답니다.